그 원인을 못 찾는데 부산 점장님도 왔다 가셨고 대표님도 오셔서 보시더니만 바로 해결을 해주시더라고요. 금액대는 칠만 원대가 상당히 괜찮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타이어를 하고 있었으니까 설비나 이런 부분에서 비용을 좀 많이 아낄 수 있었고요. 등록만 했는데도 전화를 많이 주시는 상황입니다. 좀 많이 신기했고요.
삼십 년이라는 시간 오직 타이어 하나만 바라보며 묵묵히 자리를 지켜온 울산점 점장님, 그 누구보다 진심으로 차주의 마음을 이해해온 분입니다. 이제는 단순한 타이어 교체를 넘어 차를 아끼는 마음을 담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셨습니다. 여기는 명품휠스토리 울산점입니다.
명품휠스토리 울산점 권도범입니다. 타이어를 한 이십 년 정도 해왔습니다. 제가 타이어를 오래 하면서 휠이 굽었거나 크랙이 가서 불편함을 많이 겪는 분들을 봤는데 제가 해결해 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타이어랑 복원을 같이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상당히 많이 굽어 있는 휠들도 있고요. 바람이 새서 들어오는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다 같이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다면 소비자분들이 더 만족을 하실 것 같아서 휠스토리에서 체인점을 모집한다는 걸 보고 직접 찾아가서 하시는 공정이나 결과물들을 보니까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타이어도 재미가 있었지만 휠 복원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못 쓰게 된 것들, 손상이 된 휠들을 새 거는 아니지만 새 거에 가깝게 최대한 퀄리티가 나오게끔 노력을 해서 만드는다 보니까 재미를 많이 느끼게 되었죠. 여러 군데도 많이 봤지만 일단 첫째 금액대가 손님들이 접근하기에 가장 좋은 금액대인 것 같고, 그러면서도 금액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표님이 명품 휠스토리를 대중화를 만들기 위해서 고심 끝에 내린 금액대로 알고 있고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대중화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조금 힘은 들지라도 고객님들이 저희들을 많이 찾아주셔야 저희들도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금액대는 칠만 원대가 상당히 괜찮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선택을 하고 교육을 받을 때 상당히 힘이 들었는데 많이 알려주시고 기술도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주시다 보니까 재미나게 배웠던 것 같습니다.
죽음의 그 교육을 나오셨.
<laughs> 뭐 힘은 들었지만 저는 상당히 즐거워서 시간이 좀 빨리 간다고 느꼈습니다. 성격이 제가 이제 좀 급한 편이다 보니까 연습하는 기간이 남들보다 길었습니다. 급한 성격을 버리고 천천히 좀 더 디테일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세심하게 살펴보면서 하게 되다 보니까 성격이 조금 느긋하게 바뀌었고요. 명품 휠스토리 브랜드 가치가 좀 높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유튜브도 많이 봤었고요. 그런 댓글들이나 이런 걸 보면서 가격대가 또 투명하고 퀄리티나 이런 것도 정확하게 나올 수 있게끔 결과물을 저도 받고 보여주셨고, 단체 카톡도 있지만은 설비를 할 때도 전문가들이 와서 설치를 했는데 사실 성능이 좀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그 원인을 못 찾는데 부산 점장님도 왔다 가셨고 대표님도 오셔서 보시더니만 바로 해결을 해주시더라고요. 계절마다 열 처리하는 시간도 다 틀린데 문제가 있을 때 전화를 하면 몇 분 정도를 하는 게 적당하다는 답이 바로 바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이 상당히 잘 되는 걸 느꼈습니다. 네이버에 등록만 했는데도 전화를 많이 주시는 상황입니다.
좀 많이 신기했고요. 명품 휠스토리라는 그 브랜드의 힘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타이어를 하고 있었으니까 설비나 이런 부분에서 비용을 좀 많이 아낄 수 있었고요. 휠 복원하기 타이어 탈착하는 장비, 리프트, 밸런스기, 이런 alignment 기기도까지 저희는 다 있기 때문에 준비하는데 비용이 좀 적게 들었다는 것도 있고요. 차를 뜨는 방법이라든가 휠을 안전하게 탈착하는 방법들이나 이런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휠 복원을 하는 게 접근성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타이어랑 휠은 어디 보면 또 연관되는 부분도 많다 보니까 이 창출에 있어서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당일 출고를 원칙으로 하다 보니까 장착할 때에 조금 더 세밀하게 신경을 써야 되고 휠을 손상이 가지 않게끔 해야 되는, 이제 원래 하던 타이어식으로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지치지 않고 잘 따라와주고 있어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가 사실상 좀 좁아서 자리를 마련을 좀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 층이 이 정도의 규모가 아직 그대로 비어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더 휠이나 이런 쪽으로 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준비해서 이 층까지 같이 사용을 하면서 고객님들이 불편함이 최대한 없으시게끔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명품 휠스토리의 가치관이 고객님들 만족이 제일 중요시하는 것이다 보니까 여러 군데에 지점들이 있는 상태고 열심히 해온 그런 명성이라든가 브랜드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서 고객님들을 최대한의 퀄리티를 낼 수 있도록 연습을 하고 연구를 하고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보고 잘못된 거는 바로 고쳐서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게끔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인지라 실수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에이에스도 확실하게 책임을 지고 해드려서 소비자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매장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서 선택한 거 계속 열심히 해야죠. <laughs>